자, 영화과 실기시험이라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냥 이야기 좀 쓰고 뭐 가서 뭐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말 좀 잘하고 영화 보고 아, 나 영화 원래 많이 봤으니까 좀 이렇게 신선하게 뭐 감상문 쓴다 그러면 합격된다, 그죠? 에이, 개나 소나 그럼 다 합격하고 개나 소나 다 감독됐죠. 저는 그러면 이미 그냥 아주 훌륭한 사람 됐겠네요, 그죠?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영화과 실기시험이 왜 중요한가는 이제 계속 강조를 드렸으니까 실기시험의 형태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영화과 실기시험은 물론 이제 입학사정관제나 이런 부분들은 일단 좀 제쳐두고요. 그건 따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장 기본이 이야기를 창작하는 시험, 그 다음에 면접시험, 그 다음에 영화를 분석하거나 이미지를 분석해서 뭔가 글을 쓰는 시험 형태로 크게 세 개로 나뉘어져요. 근데 예전에는요, 이십 년 전쯤만 하더라도 실기시험은 어떤 면에서는 더 복잡했어요. 그러니까 영화과와 연극학과가 분리되어 있는 것과는 달리 연극영화과라는 어, 부분에서 영화 전공이라 하더라도 연극 관련된 파트까지도 다 실기시험을 봤었어야 됐거든요. 저만 하더라도 이론 문제가 다섯 문제가 쫙 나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대사가 <laughs> 나와 있어요. 그 대사를 제가 읽고 처음에는 또록또록하게 읽고 두 번째는 일어서서 그거에 대해서 감정을 넣어서 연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 이미지 구성이라 해가지고 제가 시험 문제 뭐 나왔냐면 식탁에서 떨어지는 컵이 대바라 나왔거든요. 그럼 쿵 주저앉았죠. 제가 연기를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한문이랑 영어 문장 해석하는 거 나왔고요. 나머지 다섯 번째가 뭐냐면 제가 준비해온 특기를 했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 뭐 했냐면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 있죠. 거기 보면 그 유인원이 뼈를 처음에 발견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퍼포먼스로 준비를 했어요. 어울리죠, 이렇게 하니까. 그죠? 예. 이때가 더 어려웠을까요? 아니면 지금이 더 어려울까요? 그거는 시험은 상대적이에요. 왜? 그 친구들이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험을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요새 시험들은 그 이후로부터 시험들이 계속 바뀌면서 계속 시험들은 이 형태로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불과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형태들은 다 특정 파트들만 하나씩만 출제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미 최근에 몇 년 전부터를 보게 되면 대부분 다 시험들은 특정 한 파트를 보는 학교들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두 가지 이상이 섞여서 나오는, 다시 말해서 복합형 형태로 시험을 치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중앙대만 하더라도 어때요?
이야기 쓰고 영화 분석하고 면접시험 보죠. 그쵸? 세종대 어떻죠? 이야기 쓰고 면접 보죠. 한예종 어떻죠? 이야기 쓰고 면접하죠. 그리고 그 앞에는 일 차 언어 외국어 논술까지 있네요. 그죠? 서울예대나 청주대는 어떻죠? 앞에 이야기, 물론 청주대와 서울예대 이야기 시험 형태는 다릅니다. 그거 보고 난 이후에 면접 보죠. 대진대, 용인대는 어떻죠? 영화 분석 치르고 난 뒤에 면접 봐요. 물론 수시와 정시의 시험은 달라요. 그러니까 입시 요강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또 용인대와 대진대는 뭐죠? 면접을 보는 건 같은데 분석이 용인대는 단편 영화가 나오고 대진대는 장편 영화가 나왔어요. 이렇게 겉으로 볼 땐 다 비슷한데 세부적으로 이렇게 다르고 복합형 문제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렇게 치러지거나 이렇게 치러지거나 이게 다 치러지거나 이런 식으로 복합형 시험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나만 준비해도 됐던 게 영화과만 하더라도 이렇게 준비해야 될 게 조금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강화반 시스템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대형 학원에서는 만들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작년 저희 수시 인원이 한 육십 명대, 뭐 칠십 명대라고 생각하면요, 반이 스무 개가 넘게 생겼어요. 대형 학원으로 따져보면 한 세 반에서 여섯 반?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인원이에요. 그게 왜 그렇게 많겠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특화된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예요. 저희들이요, 그냥 입시가 이렇게 간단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 나누지 않고 편안하게 이야기 하나, 무슨 면접 하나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면 가르치는 저희, 저희들도 좀 더 편해요. 그리고 배우는 학생들도 좀 더 쉽겠죠. 근데 학교별로 그렇게 달라요. 수능 시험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입시 학원들은 단순한 단과 학원 같은 마인드로 공식과 팁 이런 거 배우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 거 단순히 배우려고 오려면 학원 올 필요 없어요. 네이버나 이런 데 잘 돼 있잖아요. 그런데 보고 들어가서 외워가지고 시험장 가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영화과 실기는 사람을 뽑는 거지 로봇을 뽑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면접 시험들이 대부분 학교들이 있죠. 거기에서는 이 학생들의 인성이나 됨됨이나 그리고 발전 가능성도 같이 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기시험이라는 것은 어떤 걸 많이 안다고 해서 무조건 붙는 게 아니죠. 어떤 공식, 어떤 책 내가 몇 번 더 읽었다, 단순히 그런 걸로 접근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각 학교별의 입시 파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그리고 입시 전략이라든지 그 다음에 학교별로 어떻게 컨셉을 잡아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 친구가 단순히 그러니까 너는 기계적으로 이렇게 해가 아니라 학생과 정말 상호 소통과 믿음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서로 얘기를 나누고 관리를 하면서 본인 스스로도 능동성이 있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합쳐졌을 때 영화과 실기시험은 볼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하나만 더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까요? 작년에 서울예대 저희 학원 얼마나 붙었어요? 작년 한 해만 서울예대 영화과, 저희는 다른 파트 안 하잖아요. 방송, 뭐 연기, 연극 연출, 뭐 극작, 서사 창작 뭐 등등 다른 파트는 전혀 안 해요. 저희는 오로지 영화과만 해요. 이미 이유는 아시잖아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할 게 많다고요. 서울예대 우리 단적으로 작년에 스물여섯 명 붙었어요. 최근 삼 년간 육십 명 이상 붙었어요. 대형 학원들 과외 다 합한 수보다 저희가 훨씬 더 많이 붙였어요. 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올해도 많이 붙이고 싶습니다만은. 작년 수시만 보죠. 서울예대 몇 명 지원했어요? 거의 칠팔백 명 지원했죠. 뽑는 인원은 스무 명. 물론 전형에 전형이나 이런 거 뭐 합쳐보면 좀 더 많아지겠지만 그 중에 저희가 열두 명이 저희 합격생이거든요. 뭐 우리가 뭔가 비리를 저질렀다? 우리 학원 와보세요. 우리 학원 와보면 알죠. 진짜 저희는 그렇게 큰 학원이 아니에요. 영화과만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 학교에 어떻게 교수들이 좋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도 짜는 것이죠. 그거는 기본이에요. 입시학원이라면. 근데 그것만으로는 합격을 못하는 것이 뭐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면접은, 실기시험은 사람 대 사람으로 평가받는 것이기 때문에 뭐다? 내 진심이, 내가 진짜 영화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진정성이 정확하게 어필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어떤 거 하나만 잘해서는 안 돼요. 이야기도 잘해야 되고 면접도 잘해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이게 쉽습니까? 이게 그냥 단과학원 마인드처럼 공식 외우는 것처럼 응용 문제 몇 개 풀면 합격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면 성적이 오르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히 접근해서 이 실기시험을 잘 볼 수 있겠어요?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합격 후기 보면 한두 달 배워서 합격한 친구들 있죠? 그때 방학반에 시작했거나 정시에 시작했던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주 오 회 또는 거의 매일 왔어요. 이 친구들은 그때는 한두 달이지만 지금 계산해보면 사 개월 이상이 되는 과정을 압축해서 배운 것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온 친구들은 대부분 다 이런 학원들이 있는 줄 몰랐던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이 때부터 배우는 친구들이 합격 결과가 좋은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입시에 대한 중요성을 좀 제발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알고 이 학원 안 오시고 딴 데 가셔도 돼요. 저하고 상담받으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저는 다른 학원 가봤느냐, 다른 데 살펴봤느냐, 비교해봐라, 참관 수업도 들어봐라. 그리고 왜 어디든지 자기들이 잘하는 거라고 생각, 잘한다고 얘기하지 못한다고 얘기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처음 배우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거를 딱 배우면 그게 그냥 최고인 줄 알고 그냥 배우게 되니까.
거리 따져보고 뭘 따져보고 이러면 못 다니죠. 근데 저희 학원에서도 멀리서는 지금 제주도 빼고는 다 다녀요. 강원도, 전라도, 부산, 마산, 울산, 대구, 포항. 강원도도 지금 멀리서 오는 친구는 동해에서 와요. 그 친구는 왕복으로 아홉 시간씩 걸려요. 그래도 좋다고 주말마다 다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통합적으로 잘 생각해서 실기는 꼭 준비를 하셔야 돼요. 꼭 하셔야 돼요. 그게 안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긴다? 진짜 배운 학생들. 근데 어디서든 배운 애는 많죠. 제대로 배운 애들. 그 안에서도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과는 게임이 안 돼요. 아셨죠?